물고기 뱃속에서 시작된 것이 아닙니다. 물론 육체적인 생명은 구원함을 얻었는지는 모르지만, 그래서 우리는 오늘 이 본문에 나타난 요나의 기도를 자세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. 완전히 밑바닥 인생까지 내려간 그 요나, 죽음을 경험하고 나서야 하나님의 구출함이 시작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렇죠. 요나가 어떤 존재입니까? 선지자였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였고 하나님께 불순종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대적하여 달아났던 인생. 그래서 그에게는 극단적인 처방이 필요했던 것이죠. 완악할 대로 완악할수록 사실 무엇이 필요합니까? 다 부서질 때까지 하나님께 돌아올 수 없는 것이 우리의 인생인 것이죠. 모든 것이 다 사라지고 나서야, 저를 봐도 그런 것 같습니다. 조그만 내 속에 소망이 있고 이렇게 하면 될 것 같다. 그럴 때 하나님께 두 손 드는 그런 존재 제가 아닌 것을 종종 봅니다. 또 다른 희망을 찾아서 눈길이 돌아가고, 아, 이거 하면 되지 않을까라는 제 자신이 되어서 하나님을 전적으로 쳐다보지 못하는 우리 교회의, 그죠? 주제 비전 중에 하나인 주님이면 전부입니다. 언제 주님이면 전부라는 이 고백이 실제가 될까요? 모든 가망성이 다 사라지고 주님만 남을 때 되어서야 우리는 주님이면 충분하다라는 사실을 우리 모두가 사실 깨닫게 되는 것 같습니다. 여러분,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 들어갔다고만 쉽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. 오늘 요나가 어떻게 하나님을 찾는 기도가 시작되었다고 말합니까? 오늘 2절에 보면 자신의 받은 이 고난으로 말미암아 이제 기도하기 시작했다. 요나의 기도의 시작, 하나님을 찾는 이 고백의 시작은 고난으로 인해 시작되었다라고 분명히 2절에 말하고 있습니다. 그렇다면 요나가 받은 고난이 무엇입니까? 요나는 풍랑에 대해서 한마디도 표현하지 않습니다. 오히려 요나가 받았던 고난, 그 고난으로 하나님께 두 손 드는 역사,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는 마지막 8절에 이 고백이 일어나게 되는데, 요나가 받았던 그 고난, 그 고난이 도대체 무엇이었습니까? 3절부터 6절까지 보시면 바다 밑바닥까지 내려가는, 그래서 죽음을 경험한 거죠. 바다의 물이 나를 감쌌고, 그래서 산 이 뿌리까지 그가 내려갔고, 그래서 그 바다의 풀이 자신을 온전히 감싸서 그런 가운데 바다에 던져진 정도가 아니라 그는 생명이 달아나는, 난 이제 죽었구나, 온전한 죽음을 경험한 요나의 그 고난이 있었다라고 이 요나가 고백합니다.
그리고 그 물고기 뱃속 구원함을 흔히 입었다. 그는 살게 되는 바다에 던져져 죽는 것이 아니라 살게 된 우리는 흔히 물고기 뱃속에 들어갔다라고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데, 사실 2절을 보십시오. 이 물고기 뱃속이 뭐였다고요? 스올이라고 표현했는데 사실 요나는 지옥에 들어간 경험을 한 거죠. 물고기 뱃속은 어떤 경험이었습니까? 3일 동안 얼마만큼 그가 스올이라고 느꼈는지는 모르지만, 그래서 오늘 기도가 시작되었는데 그 물고기 뱃속은 사실 삶의 자리가 아니었습니다. 그 물고기 뱃속에서 요나가 경험한 것은 바로 지옥에 자신이 놓여 있는 사실을 경험한 것이죠. 그런 절망 가운데 이 요나가 이 고난 속에 결국 기도의 결론이 무엇이었습니까? 다른 사람들은 다 놓쳐버린 것이라고 부정적으로 표현하는 8절 말씀, 요나는 은혜를 마지막으로 고백하기 시작하는 것이죠. 대부분 우리 목회자들이 이런 책장에 한두 권 정도 꽂혀있는 책 중에 하나를 꼽으라면 저는 볼 때 페크가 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라 생각이 됩니다. 고전적인 책이지만 굉장히 유명한 작품의 책입니다. 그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라는 작품에 페크가 요나의 기도의 핵심이 된 이 은혜, 이 은혜는 두 가지 큰 요소가 필요하다라고 그는 얘기합니다. 그 첫 번째 요소는 무엇이냐면 영적인 무력한 존재, 우리는 절망적인 존재, 그 어떤 것도 소망이 없는 존재, 그걸 깨달아야만 은혜가 무엇인지 드디어 노출되기 시작하고 은혜를 누릴 수 있다라고 얘기합니다. 그렇죠? 보면 종종 얘기합니다. 은혜면 다냐, 은혜가 한국교회를 망쳤다라는 얘기를 종종 진단하기도 하는데, 그 은혜를 너무 얘기해서 열심도 없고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는 것처럼 우리에게는 이 모든 헌신을 빼앗아갔다. 그래서 은혜 은혜 하다 보니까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오히려 더 못 사는 존재, 그런 존재가 되었다고 진단하기도 합니다. 근데 무엇을 놓쳤던 걸까요? 오늘 이 페크가 말한 것처럼 은혜의 시작은 무엇으로 필요하다고요? 전적인 소망이 없는 존재. 우리는 안 되는구나. 우리는 할 수 없는 존재구나. 오늘 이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서 스올을 경험하고 죽음을 경험하였던 그 온몸으로 경험하였던 사실. 그렇죠. 어떤 분들은 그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. 지금은 내가 헌신을 못해서 그렇고, 지금은 내가 전적으로 내 자신이 노력해서 안 해서 그렇지, 노력하고 헌신을 다하면 이 깨어졌던 하나님의 관계, 멀어졌던 하나님의 관계가 회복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종종 있습니다. 그래서 다른 종교와 마찬가지로 열심과 최선과 헌신을 하면 하나님께 나올 수 있을 것처럼 여기는 것이죠. 그런 분들은 깨닫지 못한 것입니다. 오늘 페크가 말한 것처럼 전적인 절망, 우리가 하나님을 찾을 수 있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존재 아니죠. 전적인 절망을 아직도 깨닫지 못한 것이죠. 청년부 시절에 청년부를 담당할 때 한 자매가 이렇게 하나님을 떠난 삶을 이제 회개하고자 기도에 열심을 했습니다. 금요 기도에도 안 나오던 그 청년이 금요 기도에 또 나왔고, 또 주일학교, 그 당시에는 주일학교라고 얘기했는데 교회학교에 와서 교사로도 열심히 헌신했습니다. 1년이 지나도 그에게는 해결되지 않는 문제가 있었습니다. 무슨 문제였겠습니까? 그가 왜 금요일마다 그렇게 기도에 열심을 다했겠습니까? 그리고 교회 학교에 그렇게 교사로 열심히 뛰었겠습니까? 그의 근본적인 문제, 하나님을 떠났던 죄의 문제, 조금도 해결되지 않는 거죠. 괴로워서 견딜 수 없는, 하나님을 찾으려고 열심을 다해서 기도에 참여하고 열심을 다해서 교사의 일을 했지만 여전히 해결되지 않는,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 눈물을 흘리면서 저 앞에서 고백했던 그 자매가 지금도 생각납니다. 그렇습니다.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께 다가와 보려고 하지만 가능성이 없습니다. 우리의 열심과 최선으로는 결코 하나님을 만날 수 없는 존재, 그 절망을 깨닫는 속에 포기하지 않는 하나님의 은혜가 시작되는 것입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스스로는 구원할 수 없는, 우리의 최선으로는 결코 하나님을 만날 수 없는 그 절망의 끝에서 하나님의 진정한 은혜가 시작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. 오늘도 이 요나를 만나주신 하나님, 그 하나님의 은혜 앞에서 요나가 서게 되었는데 오늘도 우리 앞에서 기도하며 돌아가기를 원합니다. 고백하며 돌아가기를 원합니다. 오늘 이 자리에 있지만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지 않으면 나의 최선과 열심으로 내가 주 앞에 설 수 있는 존재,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존재가 결코 아닌데 오늘도 주님께서 이 은혜를 허락하여 주셔야만, 자격 없는 나에게 하나님의 긍휼을 베풀어 주셔야만 오늘도 내가 죽음을 경험합니다. 오늘 여기 가운데 주님, 나에게 은혜를 부어주십시오. 이 놀라운 항복 속에, 주님만 남는 이 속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깨닫게 될 것입니다. 그렇게 은혜를 언급했던 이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기도할 때 왜 주의 성전을 바라본다고 4절과 7절에 그토록 기도했을까요? 왜 두 번이나 이 주의 성전을 그가 바라본다고 언급했을까요? 여러분, 성전의 핵심이 무엇입니까? 그 성전 안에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가장 큰 핵심이 어느 자리입니까? 바로 속죄소이죠. 그 속죄소 위에는 그룹 천사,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그룹 천사가 바로 그 밑을 내려다보고 있습니다. 그 밑 안에는 가장 핵심이 무엇이 있습니까? 우리가 흔히 이렇게 해야 한다, 저렇게 해야 한다, 거룩하게 살아야 한다 라는 핵심이 담겨있는 십계명이 있죠. 그 십계명이 담겨있는 그 꼭대기, 거기를 시은소, 하나님의 은혜가 머무는 장소, 그 언약궤라는 말을 우리는 흔히 지명으로 말합니다. 여러분, 그토록 하나님의 십계명 앞에, 하나님의 말씀 앞에 누군들 자격이 있겠습니까? 여전히 넘어지고 그 말씀만 비춰보면 우리가 부족하기 그지없는데 왜 하나님의 은혜가 베풀어집니까? 1년에 한 차례씩 희생하는 양을 통해서 피가 뿌려지고 그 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은혜가 베풀어지는 장소. 그렇습니다. 자격 없는 우리에게, 하나님께 다가올 수 없는 우리에게, 우리의 그 어떤 힘과 노력으로 우리가 자격을 얻는 것이 아니라 그 누군가가 희생되는 그 현장, 그러므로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 주신 그 은혜. 그래서 페크가 말했습니다. 두 번째 우리에게 필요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는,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두 번째 요소는 희생이다. 누구의 희생이에요? 주님의 희생을 깨닫는 것 속에 진정한 은혜가 시작된다. 그렇습니다. 오늘 이 요나가 비록 다 깨닫지는 못했지만 성전을 바라보는 그 성전의 핵심, 누군가 희생된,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희생된 그 장소, 그 속에 은혜가 시작되는 것이죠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오늘 우리 함께 기도하게 될 텐데 오늘도 절망이 절망으로 끝나지 않는 이 첫 번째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기를 원합니다. 때로는 죽음을 경험하고 우리 인생의 고난 속에 우리는 가장 많은 것을 배우며 하나님의 이 말씀이 무엇인지를 그 고난을 통해 통과하는 가운데 누리게 되는데 왜 그렇습니까? 끝까지 우리를 포기하지 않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기 때문이죠. 오늘도 어떤 분들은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린 그 절망 속에 있는 성도들 기도 제목이 되는 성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. 그러나 하나님이 드디어 역사하기 시작할 것입니다. 아무것도 남지 않을 그때야말로 오직 주님만으로 충분하다는 이 역사가 시작될 것입니다. 페크가 말한 것처럼, 이 요나가 기도한 것처럼 나는 안 되는 놈이구나. 나는 전적으로 부패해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존재가 결코 아니구나. 이것이 깨달아져야 할 것입니다. 내가 조금 더 기도하면, 내가 조금 더 주님 앞에 나와서 헌신하면 주님을 만날 수 있을 거다. 아니요. 전적인 항복, 주께 온전한 그 역사가 일어나야 될, 오직 하나님의 찾아오심이 아니고는 결코 주님을 만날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는 전적 무능력함, 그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시작됨을 잊지 않고 기도하십시다. 오늘 이 소망 없는 존재 속에 내가 희생한 것이 아니라, 내 열심으로 시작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희생하신 그 아들을 희생시킨 그 하나님의 우리를 포기하지 않는 전적인 이 은혜, 이 은혜를 누리고 갈 수 있는 한 분 한 분들이 되어서 나로는 할 수 없었던, 그래서 초대교인들의 가장 기본이 되었던 살아도 주를 위해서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서 죽는 굉장한 헌신자만이 오늘날 고백할 수 있는 사실이 아니라, 모든 그리스도인이라면 살아도 주를 위해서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서 죽는 이 신앙의 고백이 어디서 시작되겠습니까? 하나님이 모든 것 다 희생하신 그 은혜를 깨달을 때 우리도 동일하게 결국에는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. 우리의 헌신으로는 할 수 없었던, 우리의 열심으로는 할 수 없었던 하나님이 오직 하신 이 은혜가 우리로 하여금 죽도도 우리가 죽음이 두렵지 않고 오늘 살아도 주를 위해서 사는 이 기본이 시작될 것입니다. 오늘도 그 은혜가 부어지는 한 사람 한 사람 되어지길 소망합니다.